억 단위로만 가도 충분히, 충분히 한 천만 원 정도의 수익은 뭐 보수적으로 잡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.
그럼요. 크죠. 예. 그쵸, 그쵸.
제가 봤을 때?
진짜 커지면은 맞아요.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을 봤지만 그 정도 금액대면은 이제 변동 한번 나와 주면은 뭐 예.
네. 네. 더 크게 먹을 수도 있고.
그래 가지고 제가 많이 커서 놀란 적도 있을 정도로.
음, 것 같아요.
그리고 제가 이제 보는 관찰 관찰하는 게 쪼금 제가 그래도 시간이 좀 있다 보니까 수익 극대화 과정에서 갑자기 뚝 떨어지면은 뭐 십 퍼센트 대에서 바로 그냥 그 그 그냥 수익을 보고 그냥 끝내는데 최대한 수익 극대화 실현이 되는 상태에서 쪼금 더 많이 올라가면 뭐 이십 프로 삼십 프로 오늘도 새벽에 제가 잠깐 일어나서 봤다가 한 이십 몇 프로까지 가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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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최대 삼십 프로까지 갔는데 거기서 더 위로 못 올라갈 것 같아서 이십오 프로 보수적으로 잡아보자 했는데 이십오 프로 되자마자 제가 그냥 청산했어요.
아 예. 예. 예.
아 그러셨군요.
어 예.
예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제가 잘만 잡아서 캐치하면 파이가 만약에 커진다면 그런 부분에서만 잘만 먹어도 저번에도 아까 오십 프로 먹어 가지고 그때 오백 오 오백육십 테더인가 먹었거든요, 한 번에.
예. 예. 그러니까요. 수익 엄청 크셨잖아요. 깜짝 놀랐어요. 예. 예 그러니까요.
예. 예 그런 경우도 간간이 있다 보니까 예 제가 쪼끔만 신경만 잘 쓰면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
예. 맞죠. 예.
그쵸, 그쵸. 원래는 취지 자체는 신경을 안 쓰고 보수적으로 그냥 뭐
예.
이렇게 쭉 꾸준히
놓고 그냥 예.
그건데 예 대표님처럼 신경을 쪼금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 쓴다면 오히려 좀 활용이 더 될 수 있죠.
쓴다면.
아 맞아요, 맞아요.
또 어떻게 보면 예.
예. 그쵸, 그쵸. 근데 이제 맞아요.
예.
저는 이제 아예 내려놓고 그냥 예 예.
다 보지.
저는 오히려 제 성향이 제 거는 진짜 자주 안 보기 때문에 좀
내려놓
네네네.
하다 보니까 이제 신경을 썼다면 저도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초반에만 그러고 이제 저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.
네.
해 봤는데 아 맞아요, 맞아요.
그만큼 믿으시니까 그렇죠. 그 매니저님도 수익을 그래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예전부터 하셨으면.
어 저도
맞아요. 근데 이제 또 많이 그만큼 빼기도 해서 예.
예 좀
뺀 것도 어차피 뭐 제가 쓴 거니깐요.
그쵸, 그쵸. 맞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다시 또 쪼금씩 쪼금씩 월급으로 이렇게 채워가고 하면서 또 돌리다가 또 중간에 또 빼고 근데 제가 보니까 꾸준히 돌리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어떻게
안 빼고 꾸준히 돌려야 파이가 커지니깐요, 사실 복리식으로.
어떻게 보면. 복리식으로 되니까.
예.
예 맞아요.
근데 인제 뭐 세상 사는 게 뭐 저도 뺐어요, 몇 번.
<laughs> 그죠. 아 그러셨어요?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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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게 뭐 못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. 뭐 꺼내야
근데 빼 빼는 빼는 것도 잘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
내 상황이 맞아. 예.
왜냐면 예 이게 어쨌든 숫자다 보니까 빼서 뭐 제가 쪼끔 활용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또 뭐 마음적으로도 좋아 좋을 수 있고 그래서
걸려 있으면 좀 예 자칫하면은 예. 예.
맞아요. 어느 정도는 내가 이걸 벌었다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라도 한 번씩 좀 빼면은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예. 맞아요. 예. 그래서 일부러 막 뺄 때도 있고 뭐 그럽니다 저.
예. 아 너무 잘하고 계시네요. 그래서 제가 뭐 잔소리처럼 쪼끔 대표님께 한 것도 있지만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너무 좋아요 그런 거.
예.
왜냐하면 제가 한 번씩 제가 경각심을 좀 일 수도 있고 그래서 가끔 그렇게 얘 얘기해 주시면 제가 좀 공격적으로 가다가도 쪼끔 제가 좀 보수적으로 잡아 놓고 그 그런 게 도움이 돼요.
아 그래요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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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쵸.
수용을 좀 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도
예. 엄청 도움이 돼요.
그래서 좀
발표 같은 거 좀 알려드리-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려고 하고 예 그러고 있거든요.
아이 그렇죠. 아이 감사합니다.
좀
알겠습니다 대표님. 미리 연휴 잘 보내시고
한번 연락드리겠-
네. 연휴 잘 보내세요.
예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네.
예.
네.